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혜주입니다. 큰 인기를 누렸던 그룹 투애니원을 다들 기억하시나요? 그중 리더이자 래퍼로 활동한 가수 씨엘은 이천십육 년 그룹이 해체한 뒤 같은 해에 와이지와 솔로 계약을 맺었는데요. 특유의 카리스마 있는 래핑 등으로 독보적인 여성 솔로 아티스트의 입지를 구축하고 미국에도 진출했지만 이달 초에 와이지와의 전속 계약을 종료했습니다. 그런 씨엘이 솔로 아티스트로 돌아옵니다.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계정에 십이월 사일부터 발매되는 프로젝트 앨범 사랑의 이름으로 In the Name of Love 티저 영상을 공개하며 독자 행보를 시작한 건데요. 앨범은 총 여섯 개의 트랙으로 구성됐고 그룹 투애니원이 해체하고부터 있었던 삼 년간의 일을 일기 형식으로 풀어냈다고 합니다. 티저 영상에서 처음으로 돌아가자 등의 가사를 보면 본인의 심경과 전달하고픈 메시지가 고스란히 녹아있는 것 같은데요. 사랑의 이름으로라는 공식 사이트를 개설해 오는 사일부터 매주 두 곡씩 삼 주에 걸쳐 공개한다고 하니까요. 오랜 공백을 깨고 돌아온 만큼 그녀의 이야기가 담긴 음악이 궁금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